눈부신 해 즉 태양은 한 가닥의 희망을 상징하며 눈부신 미래를 뜻하기도 합니다. 꿈속에서 해가 나온다면 당신의 운수는 길조의 상승 기류를 타고 있다는 징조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태양 해에 관한 길몽과 흉몽, 꿈의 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꿈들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이 될 수도 있음을 유의해 주시며 시청해 주세요. 방 안에 있는데 문틈 사이로 햇살이 들어오는 꿈. 사업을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점점 희망이 보이기 시작하며 내가 바라는 일들이 소원 성취가 되는 길몽의 꿈입니다. 해를 보고 절을 하는 꿈. 내가 원하는 소망들을 마음속으로 빌며 간절한 마음만큼 소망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꿈의 예시입니다. 해를 가슴에 안고 있는 꿈. 사업에 성공하거나 사랑하는 사람과의 결실을 맺게 되며 임신, 자격증, 승진, 합격, 횡재, 재물 등의 징조가 있는 꿈입니다. 앞치마에 해가 떨어지는 꿈. 이 꿈은 태몽 꿈으로 훌륭하고 장차 큰 인물이 될 아이가 태어날 징조입니다. 물속에서 해가 돋는 꿈. 입학, 승진, 합격, 당선 등의 경사로운 일이 있을 징조의 꿈으로 바라고 있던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집안에 햇빛이 내리쬐이는 꿈. 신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꿈의 예시이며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있고 집안 식구들과도 화목하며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캄캄한 굴 속에서 햇살이 비치는 꿈. 하던 일들이 쇠락기에 들어 엉망진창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운이 트이는 시기가 찾아오게 될 징조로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술술 풀리게 됩니다. 해를 베고 잠을 자는 꿈. 해를 베고 잠을 자는 꿈은 부귀영화를 베고 자는 것과 같습니다. 또 다른 의미로 모든 사람이 우러러보는 훌륭한 지도자가 될 꿈의 예시입니다. 머리 위에 해를 얹고 있는 꿈. 입학, 승진, 자격 취득, 사업 성공 등의 경사스러운 일이 일어날 징조입니다. 해를 삼키는 꿈. 태몽 꿈으로 재산, 명예, 신분이 고귀한 아기의 출생을 의미하기도 하며 일반적으로 출세, 명성, 인기, 소원 성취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강이나 산에서 해가 떠오르는 꿈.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것으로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하게 되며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꿈입니다. 태양이 바다에 떨어진 꿈. 집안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징조의 꿈으로 가족이나 친척 중에 사고나 질병으로 병원에 입원하거나 경제적으로 힘든 일이 생기게 될 꿈입니다.
해가 지는 것을 보는 꿈. 운세가 다소 하락할 징조의 꿈으로 사업하는 사람은 재물운이 하락하고 직장인은 실직, 임산부에게는 태몽으로 귀여운 딸을 낳게 되는 꿈입니다. 어둡고 칙칙한 태양을 본 꿈. 흉몽으로 가족이 병에 걸릴 수 있으니 부모님과 배우자의 건강에 적신호가 올 징조입니다. 햇빛이 자신의 침대에 쏟아지는 꿈. 가까운 시일 내에 병에 걸릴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건강에 유의해야 할 꿈의 예시입니다. 비가 오는데 햇빛이 비치는 꿈. 돈과 재물에 관해서 다른 사람과 분쟁이 일어날 수 있을 징조의 꿈입니다. 검은 태양 꿈. 갑작스러운 문제를 시사하는 꿈으로 건강이나 사고 등에 주의를 기울여야 함을 나타내는 꿈의 예시입니다. 이상으로 해와 태양에 관한 꿈 길몽과 흉몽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길몽은 길몽대로 좋은 뜻이 있는 반면 흉몽은 일종의 경고의 메시지이니 항상 몸가짐을 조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다른 정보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